운전사와 상대 모두 사고 위험에 노출될 우려가 큽니다. 이 때문에 오토바이 보험 가입이 필수적이지만 비용 부담이 커 가입을 꺼리는 경우가 적지 않은 현실입니다. 안승길 기자입니다. 최근 배달 오토바이에 부딪혀 두 명이 숨졌습니다. 운전사가 콜 확인 등을 위해 휴대전화를 보다가 멈추지 못한 겁니다. 운전사가 가입한 보험은 의무 대상인 보험이 전부이며 보험 적용 범위가 제한되어 유족 보상은 물론 본인의 치료비도 보장받기 어렵습니다. 시간제 보험이 있다고 했지만 사고가 한두 번 발생했을 때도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현행법에 따라 배달 라이더 등 오토바이 운전자는 반드시 책임보험에 가입해야 합니다. 피해자가 숨지면 한 명당 최대 일억 오천만 원, 상대 차량 파손은 이천만 원까지 보장하지만 오토바이 파손과 운전자 부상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보장 범위를 넓힌 종합보험에 가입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비용입니다. 책임보험 중에서도 배달 라이더는 유상운송보험에 가입해야 하는데 평균 비용은 이백이십사만 원으로 가정용에 비해 십 배가 넘고 영업용 자동차와 비교해도 두 배가 넘습니다. 보험료 할증 등에 따라 실제 내야 하는 비용은 이보다 훨씬 큰 것이 현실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해 자동차의 책임보험 가입률은 구십육 점 오 퍼센트였지만 오토바이의 경우 오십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절반 가까운 이들이 무보험 상태로 운행하고 있는 셈입니다. 배달업체 소속도 비싼 수수료를 내면 종합보험 보장을 받기도 하지만 개인의 경우 가입이 거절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법적으로 영업용 보험을 분리하여 유상 운송하는 사람들이 별도로 가입하도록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의무화하면 가입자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비용을 현실화할 여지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배달 서비스 공제조합이 민간 보험 대비 최대 삼십 퍼센트 저렴하게 내놓은 라이더 보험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